안녕하세요. 오늘도 순례의 길 가면서 순간순간 감사하고 계시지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오늘은 정규 방송이 아니라 특별 방송입니다. 하늘소리 찬양단이 오늘 축하 연주회를 하는 기쁨의 동산교회 십사 주년을 감사하고, 특별히 이제 어제 말씀을 전하고 오늘 말씀은 짝이 되는 손, 손, 손에 안과 박이라 할 수 있는 그 부분을 빨리 전하고 싶어서 임시 특별 방송을 <laughs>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축복의 통로를 알면 풍성해진다 두 번째입니다. 혹시 이런 말 아시죠? 먹지 않아도 배부르다. 정말 사실일까요? 엄마들이 그런 말 자주 했죠. 너희들 먹는 모습만 봐도 배부르다. 근데 아마 자녀를 키워보시면 이런 경험이 한두 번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죠. 제자들이 먹을 걸 가져왔을 때 나는 너희들이 모르는 또 다른 양식이 있다. 그러면서 그 양식은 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아니, 우리는 부유해지고 풍성해지는 것이 많이 가져야만 되는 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 풍성함, 만족함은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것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혹시 록펠러에 대해서 들어보셨나 몰라요. 록펠러는 자기 자녀에게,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나는 아주 오래전 돈을 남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한 후부터 재산이 점점 늘어나는 선물을 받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행복한 인생이 되었다. 사실 이 록펠러가 이렇게 된 데는 중요한 계기가 있었죠. 거의 불치병이라 할 수 있는 병에 걸려서 알로페시아라는 병이었는데 병원에 입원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이제 병원에서 낙심하고 있을 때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그런 액자에 써있는 글을 보고 나서 묵상하고 있는데 병원 로비에서 소란스러운 일이 벌어진 거죠. 봤더니 병원비 때문에 가난한 모녀와 병원 관계자가 싸우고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비서를 시켜서 비밀리에 그 병원비를 지불해 주라고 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병원에 가보니까 그 자매가 건강하게 회복되는 것을 보면서 진짜 행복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록펠러는 그 위에 이렇게 고백했다 그래요. 행복한 삶이 있다는 것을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내 인생의 오십오 년은 항상 쫓기듯 살았지만 나머지 사십삼 년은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구십팔 세를 살면서 인생 후반전을 다르게 살았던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요, 남들보다 더 소유하고 더 얻는 것을 복되다고 합니다. 거기에 비해 예수님께서는 받는 것과 주는 것, 그 사이에서 받는 것, 주는 것이 더 복되다고 말씀하고 있죠. 실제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사람들이 먹지 않아도, 아니 가지지 않아도 삶 속에 만족함을 가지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어떠셔요? 뭔가 계속해서 부족을 느낍니까? 아니면 지금 만족하다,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그런 마음이 든다면 감사하고요. 만약에 그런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없는 것을 불평하지 말고 한번 있는 것으로 나누고 섬겨보십시오. 그러면요, 그것이 내 마음속에 많이 가질 때보다 더 큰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죠. 이런 시가 있다 그래요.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다. 줄 수 있도록. 그래야 하늘은 축복을 내린다. 하나님은 태양을 만드셨다. 줄 수 있도록. 그래야 태양은 또 주, 주, 따로따로 우리를 지킨다. 하나님은 달을 만드셨다. 줄 수 있도록. 그래서 달은 우리가 가는 걸음을 은은히 비춰준다. 하나님은 공기를 만드셨다. 줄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는 이 공기를 호흡한다. 하나님은 땅을 만드셨다. 줄 수 있도록. 그리하여 땅은 모든 열매를 제공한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다. 줄 수 있도록. 그러나 인간은 하지 않는 거죠. 또 심지어요, 남을 축복하는 게 아니라 저주하기를 또 즐겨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시편 백구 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어제 아브라함의 약속한 복 기억하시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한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주면요, 마음에 만족함이 있어서 부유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갚아지기 때문에 풍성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